뭘 발견했다고?
뭘, 뭘 발견함?
그냥 공중에 무슨 포탈 하나만 그냥 덩그러니 그냥.
그 포탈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게이트?
어, 저 게이트가.
그 인던 아니야? 인던 같은데?
던전인가?
아 근데 던전일 수 있는데 야생은 자야생은 초기화 되는데 그러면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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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네.
이거 우리 방송 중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떡해, 그...
방송 꺼!
구독, 좋아요 눌러.
아, 이거 공, 공중에 텔포가 있어. 그냥 테,
명언님한테 그 긴말로 좌표 알려주세요.
아,
야 이거 이거 일단 가봐. 일단 가보는데 그 좌표 가려. 좌표 가리고 혹시 몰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닐 수도 있어. 명훈아. 너무 기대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진짜 히든이면 명언님 줘야 돼. 이거 너무 너무 시간 많이 뺏겼어 이거.
아니 근데 진짜 히든이면 명훈이를 줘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명훈이가 양띵 집 가서 물 꼬라야 돼 이제.
음.
맞아. <laughs> 이거 물
명훈이, 명훈이
아니
감사드립니다.
어.
아니 킹킹한데 어떻게 봤어?
그니까.
아니 아니 뭔데?
이거 어떻게
아니 미쳤네.
빨리 들어가.
아, 어, 안 돼, 안 됐네?
설마
용 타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용기상가?
용기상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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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나! 제발!
야 근데 이거 뭔가 이상하지 진짜.
와 뭐야?
아니 너무 인위적이긴 하다.
아니 근데 이거 용, 용 타고 들어가는 게 왠지 맞는 거 같은 느낌.
운영자님 불러봐? 운영자님?
뭐 오르면 뭐 지우겠지 우리 앞에서.
아 설마 오류 아니야 이거?
아니 포탈을 오류로 공중에 어떻게 만들어요 근데 솔직히.
어? 이게 왜 여기 아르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네.
이거 뭐, 아, 아, 네. 이거 뭔가요? 이거 왜 여기 있어요?
야생 사에는 이게 있으면 안 돼.
아.
왜냐면 야생 사는 초기화하는 서버여가지고.
아? 어? 버그인가?
어? 어?
이거 뭐라도 받아 뭐라도 받아.
맞아, 받아. 이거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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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버그
이거 너무
아니 아니 그거 아니고 그 있잖아요 막 그 막 그거 있잖아요. 아니 아련님 그거만 여기 지금 여기서 던전 브레이크 일어났으면 지금 악놀투가 어떻게 됐을지 모른다고요. 그 F급 던전이 S급 던전으로 이제 바뀌어가지고 한 번에 확 와 나온다니깐요.
아 보스도 버리고.
보스도 지금 버리고 이거 지금 뛰어왔는데 이거 지금 찾으면서 에?
인력 손실 두 명.
진짜 그 놀이터 그 코인 그막 그런 거 줄 수 있죠.
에이스인데.
두 개요.
시세 모르세요?
이래서 세상을 구한 용사들이 이제 푸대접 받고 이제 어 흑화해서 마왕이 되는 거구나. 어?
명훈님 마왕이 되려는 거야?
이거 아 여기 야생 이에 있는 포탈이 복사됐네.
야생 아. 아 밤은 밤에 온다. 밤은 밤에 온다. 버섯 수트 조합에 별꽃 넣으면 실명 수트가 된다고요? 실명 수트 가지고 침대 가지고 warden 지역 간 다음에 warden 나온 다음에 실명 버프 디버프 당한 다음에 조금 살짝 멀어져가지고 침대에서 누워 자봐? 씨발 난이도 이거 뭐야. 그러면 뭔가 하나는 중첩 될라나? 여러가지 중첩해서 한번 밤에 자보고 하나만 걸려라 이거지. 그 히든 드신 마마씨.
네.
힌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혹시 조언을 들어도 될까요?
돈 주세요. 오천 원.
누구신데요? 꺼지세요.
저희 뭔 소리야? 우리 설렁길드인데 뭐야?
아,
<laughs>
뭐야, 꺼져!
누구신데요? 알바노?
아니.
알바노?
우리, 우리 길드장님이십니다.
알바노? 아니, 제가 모, 모르는
어허.
뭐야, 건벤져스 아니세요,
사람이에요.
예의를
마나
아니, 진짜
갖춰주십시오.
그 만두님?
만득이 마인드 보소?
소속감 느끼는 거 보소.
어, 넌 건벤져스 소속감 안 느껴, 그러면?
저 느끼죠. 저 여기에 뼈를 묻죠.
잠깐만, 밤은 근데 밤에 오지 않아.
그러면 눈 감으면 밤 아님 사실?
밤, 밤은, 밤은 결국 아침이 끝난 후에 와야지 밤이 시작되는 거잖아.
밤은 아침에 온다?
밤은 밤에 오지 않긴 하지.
여기도 별거 없군. <laughs> 안 나오는데 이제? 누워 누워. 우린 뭘 할 수 있지 이제? 밤이라 밤이라 밤이라. 낚시나 할까요? 응. 남들 히든 찾을 때 나 혼자 낚시해서 내 실수할 거야. 응. 한 명 빼고 나보다 도태돼. 아, 그냥 낚시하면서 생각해보자. 어, 낚시, 낚시하면서 생각해보죠. 히든 하자고? 아, 근데 이거 히든 지금 절대 안 돼. 밤은 밤에 온다가 이게 말이야, 씨. 이거 진짜 어, 개 어거지로 그 연결한 걸 거야. 뭐 밤은 밤에 온다. 사실 밤은 밤에 오지 않습니다. 밤은 사실 낮에 옵니다. 하고 그냥 아까 나준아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 그냥 놀리는 거 이거 그냥 순결화식 놀림 방법일 수도 있음. 나중에 보면 아, 우리를 바보 병신으로 만들었구나 하는 약간 그런 힌트일 거라니까 이거. 악어님 피처링은 그럴듯한데 중역형이 중역형이 더하죠. 뭔 소리예요 님들. 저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힌트만으로 찾는다, 제가 평생, 평생 모시겠습니다 진짜. 네, 팽이씨.
음, 네.
저라면 지금 히든 안 찾음.
히든?
음.
아니, 힌트 줘요? 네.
지금 단계에서 힌트 주는 힌트는 지나고 보면은 사실 이거였답니다 하고 놀려먹는 그냥 수단이잖아.
진짜 힌트인데, 근데.
진짜, 아, 그러니까 진짜 힌트겠지. 사실 알고 보면은 연결, 연관되어 있다 뭐 이런 거겠지. 내가 보기엔 첫 번째 힌트는 그냥 나중에 보면은 아, 이거였어 하고 이제 알 수 있는 그거긴 한데 이것만 가지고는 못 찾아 절대로.
밤은 밤에 온다.
밤은 밤이 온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아미스 아메리카노는 맛있다.
쓰다.
음, 쓰긴 해.
음, 나 쓴 거 못 먹어.
동아 히든 찾니?
답답해 미치겠어.
<laughs>
형 알고 싶은 게 뭐야?
답답.
알고 싶은 게 뭐냐고? 딱히 네가 보기엔 힌트 두 번째 나와야 돼.
성현이 알고 싶은 게 뭐야?
나?
어,
네 집 비밀번호.
헉.
헉.
나 만약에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저당을 내가 안 냈어도 어차피 번개 맞는 걸로 나왔을 것 같거든요. 폭풍우 치는 날 그거 하고 피리침 앞에 서 있고 집전 만들고 삼장 구해가지고 어 그렇게 살았을 것 같은데. 씨발 진동민 당신이. 하지만 즐겁다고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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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지만 내가 안 냈어도 이미 번개로 가시죠 이랬음 거의. 나 거기 왜 있어가지고 갑자기 히든 존나 먹고 싶네. 우리가 먹자고요? 아니 먹을 수가 없는데. 아니, 나 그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지금은 못 찾을 것 같다 이거임. 어? 혹시 백만 원으로 지옥에서 즉사시. 헉? 뭐야?
잠깐만요. 일단 연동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해두고 자, 운영자님 부르겠습니다. 안돼, 마크 멈췄어! 제가 한 가지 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일단은 만주가 한 오십오 개 정도 씹혔고요.
네. 오십오 개. 네.
그리고 백만 원이 씹혔어요.
오, 진짜요? 오.
저를 죽여주세요.
오케이. 일단 서비스로 더 드렸습니다, 만주.
<laughs> 아! 아! 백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시겠어요?
아, 저기요, 만득씨, 만득씨!
아.
여기로 지나가실 수 없습니다. 저희 사냥터 통제 중입니다.
어머!
통제합니다.
설렁길드에서 통제 중입니다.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악독한 짓을.
안 됩니다. 노노노노노노 못 지나감.
지나가실 수 없습니다.
어, 어, 언제, 통제는 언제 풀리나요?
뒤로 물러서십시오. 제가 전도 삼십 렙 찍으면 풀어드리겠습니다.
삼십 렙이요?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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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렙이신데요?
십칠 레벨입니다.
이거 통제를, 통제를 풀릴 생각이 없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만득이 우리 전용 대장장이네. 아, 지나가세요? 예.
어?
어?
아니야, 우리 전용 대장장이 냉장장이 있잖아.
냉장장이가 대장장이 맞아, 근데? <laughs> 어, 야, 아,
물러나십시오. 여기 위험구역입니다.
가까이 마십시오.
뻥이야, 뭐하러 왔어?
나? 히든 찾을까 했지.
아, 히든 찾으러?
아.
그러니까 찾을까 말까, 찾을까 말까.
들어가, 들어가. <laughs>
아니, 나 그냥 여기 사람 있길래 누구지 하고 이름표 보러 왔는데 둘이서 그러고 있길래 뭔가 했음. 그냥 한번 해볼까? netherite 나 한번 다 경험치, 경험치를 바꿔 먹어볼까? 이거 띠고님이 해봤다고 netherite 나 이미 부숴봤음? 아니 이거 건실할까? <laughs> 명훈이 도대체 어떤 삶을. 나 부수는 건 안 해봤다고요? 나 netherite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해보자. 리퍼 단서가 나 부수기면 밤 모시갱이보다 다 그, 그게 없다고요? 밤에 부수면 되는 거 아니야? 낮에 죽음이 밤이라고? 낮에 죽음이 어떻게, 낮이, 낮이 부서지는 게 어떻게 밤이야? 아, 이거, 이거 발음, 아 진짜. 아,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다. 아, 가봐. 네, 저희는 사야생으로 떠납니다. 사야생. 낮이 발음적으로 낮, 밤에 낮이 죽으면은 <laughs> 죽음은 밤에 찾아온다. 사실 여기서 진짜 그거 하고 싶으면은 Wither skeleton 해골도 쓰고 더 준비해야 될 게 있긴 한데 거기까지 못할 것 같고 딱 이것만 하고 그냥 갑시다. 내실하러 가자. 인정? 음, 저 아이디어 딱히 안 떠올라서 만약에 이거 맞다면은 그냥 그 몰라? <laughs> 아니겠지. 내심 기대한다고? 솔직히 기대를 안 하면 그게 바보지 뭐. 그러니까 이거 된 다음에 뭐 악어님이 형평성 문제를 제기로 해가지고 뭐 가져가든 말든 뭐 상관없으니까 솔직히 발견하면 기분 좋잖아. 인, 인정? 완전 밤이네. 갑시다. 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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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이거 뭘까 그러면은 방제 바꿀까요 님들? 예, 건실로 바꾸겠습니다. 이거 근데 좀 에바야. 힌트 나중에 다음에 다시 나오면 하자.